자, 우리가 그 상행위에서 이제 상행위 각론에서 마지막 포인트가 제22포인트인데요. 채권 매입업자입니다. 이 채권 매입업자에 관한 문제는 독자적으로 나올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그냥 한 문제 내본 어떤 부분이고요. 조문으로는 이제 조문이 두 개밖에 없죠. 보겠습니다. 상법 조문이요. 168조의 11의 타인이, 그죠? 타인입니다. 타인이 물건, 유가증권의 판매, 용역의 제공 등에 의하여 취득하였거나 취득할 영업상의 채권을, 영업채권이라고 하죠. 채권을 매입하여 회수하는 것을 영업을 하는 자를 채권 매입업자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뭐 의의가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입업자의 그 상환 청구입니다. 영업채권의 채무자가 그 채무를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 채권 매입업자는 채권 매입계약의 채무자에게 그 영업채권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요건 이제 그대로 이제 문항으로 나오는 거고요. 다만 채권 매입 계약에서 그죠? 상환을, 그죠? 채권액의 상환을 청구할 수 없도록 한 경우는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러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두 개 조문으로 가지고 이제 문제를 맹근다는 건 조금 어렵긴 하지만 이제 한번 맹글어 봤죠. 자, 8번 문제입니다. 3회. 채권 매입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리는 것은 채권 매입업은 타인이 물건, 유가증권의 판매, 용역의 제공 등에 의하여 취득하였거나 취득할 영업상의 채권을 매입하여 회수하는 것을 영업을 하는 거래이다. 이제 이 개념적인 어떤 얘기를 이제 옛날에 이런 식으로 풀었죠. 채권 매입업자는 영업 채권을 매입하여 회수하는 것을 영업을 하는 당연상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시험에 출제는 되지 않고 조문 그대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11에 대한 어떤 조문을 이제 의의를 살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채권 12죠. 채권 매입업자는 영업채권의 채무자가 그 채무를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 채권 매입업자는 채권 매입 계약의 채무자에게 그 영업 채권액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우리가 그 12에 이제 그 1문에서 나오는 거고, 3의 경우 채권 매입 계약에서 다르게 정한 경우에도 채무자에게 영업 채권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다르게 정한 경우, 그죠? 채권액 상환을 청구할 수 없다고 정했는데 청구할 수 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4번이 틀렸네요. 자, 채권 매입 계약 매입 거래는 판매 상인과 채권 매입업자 간의 채권 매입 계약에서 기초하여 행해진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대체적으로 이제 이거는 약관에서 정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 이렇게까지는 안 나오고요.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은요. 조문에서 11에 해당되는 사항, 그 다음에 12에 해당되는 사항을 잘 기억해두고, 이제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거는 상환 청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까지 이렇게 기억해두면 되겠습니다. 문제까지 풀어보고요. 자, 22포인트까지 했는데요.
제가 여태까지 이제 이렇게 설명한 부분들과 조문을 연결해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하면 또 문제 풀면서 그러면은 우리가 그 상법 총칙하고 상행위에 관련된 문제는 거의 다 우리가 마칠 수 있지 않겠는가. 거의 풀 수 있는 능력이 우리가 키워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시험은 이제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회사법으로 들어가고 주식회사로 들어가도 조문을 가지고 한번 우리가 해결하는 방법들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강의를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회사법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우리가 169조부터 177조까지 나와 있는데 176조는 또 다른 하나의 어떤 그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해산명령. 그 다음에 이제 174조도 하나의 포인트, 옛날에는 이론까지 설명하면서 그런 부분이 이제 우리가 하나의 포인트였는데 최근에는 그냥 조문 하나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조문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가 문제가 나오면서 오류를 범했습니다. 세무사에서도 오류를 범하고 공인회계사에서도 오류를 범하고 이런데 그건 이제 거기서 설명하면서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으로 회사법으로 넘어가고, 회사법은 간단하게 그죠? 177조까지 설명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그 288조 이렇게 넘어가서 주식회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마치는 걸로 하죠.